자, 준비됐죠? 버튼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우리 교회 화이팅! 자, 음악과 함께, 음악과 함께 시작합니다. 준비하시고 준비, 버튼 누르시고 버튼 누르시고 갑니다. 준비, 음악 주세요. 자, 들어.
Yeah.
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일 번부터 일 번, 일 번 댄스, 일 번 댄스, 일 번 댄스.
Yeah.
아, 좀 약간 약해서 이 번, 이 번 댄스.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자, 삼 번, 삼 번 댄스.
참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없어, 없어. 사 번. 자, 오 번, 육 번.
어둠으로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
안 돼, 했잖아. 칠 번.
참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오, 일 등, 일 등, 일 등. 팔 번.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일 등. 자, 구 번, 십 번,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우리의 마음 불타네.
십사 번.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어, 자, 십오 번, 십오 번, 십오 번, 십오 번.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자, 십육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칠 번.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약해, 약해. 마지막 십팔 번, 십팔 번, 십팔 번.
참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좋다. 일 등. 자, 카운트다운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스톱.
어두움으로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
그만. 자, 지금부터 댄스 십팔 번 <laughs> 수건 당첨되셨습니다. 자, 자, 지금부터 영화 티켓 선물 드리겠습니다. 손 앞으로 하시고요. 내 숫자는, 내 숫자는 백 개 이상이다. 한 발짝 앞으로. 어, <laughs> 잠시만. 백 개를 못 넘긴 저 사람들은 뭘까요? 춤만 췄습니다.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지금 춤추신 분들 들어가 주시고. 어, 춤췄어요, 이분들은. 자, 갑니다. 이분들 갑니다. 또, 어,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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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백 개 이상 한 발짝 앞으로. 와, 자, 이백 개 이하 들어갑니다. 이백 개 이하 들어갑니다. 자, 이제 한 발짝 더 앞에 갑니다. 삼백 개 이상 한 발짝 앞으로. 자, 이백 개 다 들어갑니다. 이백 개 다 들어갑니다. 이백 개 다 들어갑니다. 이백 개 다 들어갑니다. 이백 개 다, 이백 개 다 들어갑니다. 아, 삼백 개 이상 앞으로. 삼백 개 이상 앞으로. 자, 자, 사백 개 이상 한 발짝 앞으로. 아, 뒤로 가기. 어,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뒤로 갑니다. 뒤로. 아니요, 삼백 개 이상. 아, 삼백 개 이상. 좋습니다. 자, 자, 아니요, 아니요. 자, 갑니다. 삼백오십 개 이상 이제 뒤로 갑니다. 뒤로. 삼백오십 개 이상 한 발짝 뒤로. 자, 탈락, 탈락. 자, 우리 십팔 번 형제님은 춤도 잘 췄고요. 만보기도 지금 삼백오십 개 이상입니다. 자, 남자 둘, 여자 둘. 좋습니다. 자, 삼백육십 개 이상 한 발짝 뒤로.
삼백칠십 개 이상 한 발짝 뒤로. 아, 우리 자매님 탈락이면 세 명 남았어. 세 명. 세 명 남았어. 세 명 남았습니다. 삼백팔십 개 이상 한 발짝 앞으로. 탈락. 하지만 형제님 수건 받아가시고요. 수건 받아가시고요. 자, 두 사람 남았습니다. 서로 보지 마세요. 뭘 보세요. 자, 네. 아, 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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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사람 중에 표정이 별로 기분 나쁜 거예요? 괜찮아요? 기분 안 나쁘죠? 좋습니다. 자, 두 분 중에 사백 개 이상 한 발짝 앞으로 성공!